안녕하세요. 알쓸피식 이하은입니다. 요즘처럼 자외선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피부가 쉽게 그을리고 기미나 잡티가 올라올 수 있어서 미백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물론 선크림을 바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모자나 선글라스 등으로 자외선 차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리 신경 써도 자외선을 완벽하게 차단할 수는 없어요. 피부가 전반적으로 칙칙하고 기미, 잡티 등이 진해진다고 느끼면 레이저나 피부관리 이외에 미백 화장품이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우리 피부 미백에 효과가 있는 대표적인 성분이 바로 비타민 C입니다. 저도 요즘 눈가 기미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서 신경 써서 비타민C 제품을 챙겨 바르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색소에 대한 고민뿐만 아니라 주름 개선과 탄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품을 잘 고르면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에게도 화이트닝과 피부 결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바르는 비타민C 화장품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어떤 비타민C 제품을 골라야 할까요? 비타민C 화장품을 피부에 발랐을 때 피부 장벽을 투과해서 피부 내 비타민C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 가장 보편적인 성분은 L-ascorbic acid라고 하는 성분인데, 이 성분은 수용성이고 불안정한 성분이어서 피부에 흡수되기가 어려운데요. 피부 흡수도를 높이기 위해서 피에이치와 농도를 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산도는 산도를 삼 점 오 이하로 낮추게 되면 비타민C의 안전성과 흡수도가 증가되게 됩니다. 하지만 무조건 산도가 낮은 제품은 피부에 따가움이나 자극 반응을 유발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피부 흡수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비타민 E, 토코페롤과 함께 사용했을 때 비타민C 흡수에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E는 비타민C의 피부 침투 효과를 상승시켜줄 뿐만 아니라 효능을 장기간 유지시켜줄 수 있습니다. 또 페룰산이라고 하는 성분과 첨가를 하게 되면 분자가 안정화되고 산도를 삼 점 오 이하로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 안전성과 흡수도가 증가되게 됩니다. 피부 장벽 흡수도를 높이기 위해 지용성으로 만든 비타민C 제형도 있는데요. 이들은 자극 증상을 일으키지 않으며 광보호 효과와 항염증 작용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며 산성이 아닌 피에이치에서 안전성이 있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감이 적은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비타민C 함량인데요. 농도가 높다고 비타민C 효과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비타민C 이십 퍼센트 이상의 함량인 경우에는 피부 자극만 되고 피부 흡수도와 효과를 높이지 않는다고 입증된 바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비타민C가 발랐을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용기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비타민C를 포함해서 항산화제들은 공기와 빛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항산화제를 함유한 제품을 선택 시에는 밀폐되어 있으면서 불투명한 용기에 담겨 있는지, 뚜껑이 잘 맞는지, 사용 중간중간에도 잘 차단될 수 있는 제품인지 확인해 줍니다. 또 이렇게 작은 용량의 제품을 구매하여 일정한 온도에 보관하고 또 일반적인 유통기간보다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사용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비타민C 화장품을 바를 때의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비타민C 앰플을 바르고 보습 제품을 바르고 그 이후에 자외선 차단제와 메이크업 제품을 발라주도록 합니다. 이때 피부가 건조하시고 민감하신 편이시라면 보습 제품을 먼저 바르시고 그 후에 비타민C 앰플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의 순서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녁에도 기초 제품처럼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때 다른 성분들과 충돌하는 성질도 있으므로 다른 기능성 제품과 과도하게 섞어서 바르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C 화장품은 처음 발랐을 때 건조함이나 자극 증상을 느끼실 수 있어서 보습제와 같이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나 피부염이 있는 경우, 또 각질 제거제를 사용한 경우는 따가움이나 붉어짐 등의 피부 자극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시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 기능성 화장품이더라도 내 피부에 맞지 않는 제품은 오히려 자극이 돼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따가움이나 화끈거림, 붉어짐, 그리고 각질 현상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거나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면 사용은 즉시 중단하시고 피부과에 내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은 종류에 따라 낮에 바르면 좋은 성분과 밤에 바르면 좋은 성분으로 나뉘는데요. 대표적으로 비타민 A의 한 종류인 레티놀은 빛에 불안정하기 때문에 밤에 바르는 것이 좋지만 비타민 C는 아침에 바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선크림을 발라도 얼굴이 시뻘겋게 그을릴 정도로 자외선에 심하게 노출되는 경우에도 비타민 C를 먼저 바르고 선크림을 바르시게 되시면 그 열감이나 빨개지는 정도가 현저하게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비타민C는 다른 성분들과 충돌하는 성질도 있기 때문에 다른 기능성 제품들과 과도하게 섞어서 사용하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C 제품의 높은 산도로 인해 비타민 A 레티놀 제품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물과 기름이 잘 섞이지 않는 것처럼 둘은 서로 밀어내기를 하는 성분인데요. 지용성인 레티놀과 수용성인 비타민C는 서로 밀어내 피부 흡수를 방해하게 됩니다. 또 두 성분 모두 피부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C를 섭취하시는 것보다 바르는 것이 피부 내 비타민C 효과를 높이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르는 비타민C도 꾸준히 하시면서 비타민C를 음식이나 영양제로 섭취하신다면 더 효과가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제 자외선이 점점 더 강해지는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자외선으로부터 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기능성 화장품인 비타민C 화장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알쓸피식 이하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